자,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복강스입니다. 인사하세요.
이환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뭐하러 왔냐면요, 예, 제가 지금 운동을 하러 왔는데 이제 환희 형이 이제 컨텐츠 때문에 저를 놀리러 왔어요. 와가지고 이제 제가 환희 형 온 김에 그냥 보낼 수 없잖아요. 제가 운동을 한번 시켜볼까 합니다. 제가 또 이게 또 물근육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저 살 아닙니다, 근육입니다. 자, 형님 이거 지금 할 거는 스쿼트인데 스쿼트 할 줄 알아요?
아니요?
스쿼트 할 줄 몰라요?
많이 들어봤어요.
자, 들어가 봐요. 들어가서 이거를 이제 머리에 매요.
머리 어떻게 해요?
네? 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딱 들죠?
네.
이거 머리 이렇게 매는 거예요. 이렇게. 아시겠죠?
그럼 뭐 어디
이게 어디 목이랑 허리에 좋아져.
머리통 근육인가?
네.
아, 잠깐만, 나 왜 이게 무거워?
아이씨. 자, 들고 머리에 매세요. 자, 그리고 아빠 다리 하면서 앉았다 일어났다 합시다. <coughs> 네. 빨리 빨리.
전 이것도 무거워요.
아니, 근데 머리 대야 돼요. 네, 머리 대고 아빠 다리 했다가. 네. 일어났다가. 이제 무릎 꿇으셔야 돼요. 이제 1세트 끝난 거거든요. 무릎 한번 꿇었다가 일어났다가. 네. 네. <laughs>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자, 이거 다 내려놓고.
아, 잠깐만요.
네. 자, 이제 다시 뒤돌아서 이제 지금 카메라에 안 보였으니까 머리에 다시 이고, 다시 머리 이고. 예.
뭔 소리예요?
아, 예. 머리 이고. 자, 그리고 들고 무릎 꿇고. 자, 죄송합니다 합시다.
아, 뭐야?
아, 이거 운동이에요. 스포츠 운동 몰라요?
뭔 소리예요? 뻥치지 마요.
운동. 트레이너님 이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덟, 아홉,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그러잖아요. 네? 트레이너님 해야 된대요.
근데 저 몸 키우기 싫은데요?
네, 그렇게. 그리고 죄송합니다라고 이제 시청자들한테.
아! 저 안 할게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장난이었고. 자, 형님 이거 한 손 들어봐요.
이걸 어떻게 한 손으로 들어요?
이거 못 들어요?
두 손으로도 힘든데 어떻게 한 손으로 들어요?
아, 내가 보여드릴게요. 네, 보여드릴게요.
아, 팔 찍어야겠다 그러면. 잠시만, 팔만 찍어요. 마지막에 이거라고. 장난해요? 이거를
이거 25kg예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럼 제가 들게요.
이건 트레이너들만 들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헬스 입문자들은 만지지 말라고, 위험해. 팔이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네. 팔이 부러질 수가 있어요. 진짜로.
아.
땀 나는 거 보이시죠? 네. 이거 드세요.
어떻게 들어요? 못 들어요. 저 두 손으로도 힘들어요. 아! 제가 몸 저질이라서 못 들겠어요.
운동 좀 하세요.
진짜.
네, 운동 좀 하시고. 근데 이래서 많은 사람들이 인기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트레이너 선생님 저거 몸인가? 어? 이 정도는 돼야 되는 몸인가 이거? 이거 몸인가? 몸이 너무 안 좋으신데? 운동 얼마나 하셨어요?
10년 넘게 한 것 같습니다.
여기 죄송한데 헬스장 대표님이시죠?
맞습니다.
접어야겠다.
접어야겠다.
접어야겠다 이런 다음에 네 몸 보여줄게.
내 몸은 이 정도는 돼야지.
아, 안 돼!
네. 이 정도. 저는 이제 몇 학년이기 때문에. <laughs> 아, 이런 거 있어요?
<laughs> 아, 이거는 이거 여섯 여덟 개밖에 없는데 이거는
아, 이거는 몇 개야 지금? 하나, 둘, 셋, 넷.
와.
아, 뭐 기본적으로 요런 거 좀 되시나? 네?
그다음에 인바디.
형, 내가 이렇게 말로만 한 거 같고 내가 근육이 얼마나 많은지 인바디로 보여줄게요. 인바디면 솔직히 말 되잖아요.
응.
네, 인바디 하러 가시죠.
그러면 올라가서 나이 입력하고 키 입력한 다음에 성별하고 엔터 누르면 돼요. 양말 벗고 해야 돼요. 양말 벗고.
형님이 옆에서 해주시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양말 벗고
예, 옆에 여기.
이거 이렇게 접어요?
아직 잠시만요. 사진 어디까지 기다려주세요. 나이 입력해 주시고요.
이렇게 아무 찍으면 돼?
키 입력해 주시고 키 입력해 주시면 돼요.
어떻게 시간을지 모르겠네. 네?
키.
이거요?
네. 키.
아.
손잡이에 엄지손가락 올려놓고 팔 약간 벌려주시면 돼요. 앞에 보시고 이야기하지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자, 체중 멈출 때까지 가만히 서 계세요. 자, 나이 입력해 주세요. 그 다음에 키.
끝나?
25
끝나?
왜?
잡아주시고. 이게 환희 씨 건데, 환희 씨는
환희 씨는 그냥 환희 형 몸이 족밥이죠. 애기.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보통으로 나왔고요.
그게 그냥 이제 딜러들 아래들.
네. 일단은 회원님은 그냥 솔직하게 설명해드려도 괜찮아요?
너무 완벽한가?
무슨 냄새 안 나세요?
네?
무슨 지방 냄새 나는 것 같은데? 무슨 지방 냄새 나는 것 같은데? 네? 그 종이에서도 지방 냄새가 많이 나요. 인발이 그 지방이 거의 끝이 달려서 거의 다 측정이 안 되는 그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 뭐 수술을 해도 항상성이라고 해서 다시 그냥 하루 만에 다시 돌아오실 정도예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아이 개새끼야.
운동한다고 까불지 않겠습니다.